최성욱의 취업톡 최성욱입니다. 자, 오늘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요, 현 시점 2025년 8월 26일 시점입니다. 왜냐면 지금 이게 일주가 달라요, 분위기가. 그래서 제가 한 3, 4주 전쯤에 하반기 취업 동향과 대책이라는 강의를 우리 유튜브에서 했습니다. 근데 그때도 물론 좋지 않을 거다, 하지만 쓸 것은 그래도 꽤 보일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게 틀린 건 아닌데 생각보다 심각도가 더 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젠가 그제였죠. 매일경제신문에 저희 서울대학교 취업박람회 그 참여 기업 수가 30%가 줄었다라는 얘기가 지금 기사화가 됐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일한 학교에도 메이저 언론사 두 곳에서 저희 쪽에 연락이 왔어요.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. 그래서 이제 뭐 제가 대응은 안 했습니다. 이제 저 이제 실무진들이 이제 제 대응을 했는데 어쨌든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불확실성이 훨씬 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이었죠. 오늘 이제 트럼프랑 저희 이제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그거 이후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정리가 좀 돼야 되거든요. 디테일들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기다리고 있는 회사들이 많아요. 그리고 계엄의 영향력이 아직도 있습니다. 지금. 계엄이 좀 정리가 돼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 줄어들고 정리가 좀 돼야 되는데 계엄이 너무 컸어요. 제가 봤을 땐 계엄으로 인해서 완전 망했습니다. 경기가 침체되는 와중에 정치적 불확실성까지 더하니까 모든 기업들이 이제 딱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예요. 투자에 움츠러들게 되는 거죠. 그 와중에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일어나고 이게 정리가 아직 협상 과정에 있다 보니 계속 움츠러져 있는 겁니다. 그래서 2025년 하반기는 이건 정권이나 이런 문제는 아니에요. 어차피 보수든 진보든 쭉 안 좋았기 때문에 그냥 하반기는 최악의 시기가 됐습니다. 그런 게 맞물려서 저는 이거는 아마 내년쯤이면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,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. 2026년에는 조금 기대는 좀 해보는데 제가 뭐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첫 번째 말씀은 생각보다 TO가 많이 줄어들 것 같다 라는 겁니다. 현재 시점에선. 그래서 작년 하반기가 최악이라고 했거든요. 2024년 하반기가. 근데 올 하반기가 더 최악일 거예요. 여러분들 이게 쓸 곳은 그래도 조금은 더 보일 겁니다. 근데 예년 작년 하반기보다 더 안 나올 거예요. 그래서 TO가 많이 줄어들어서 이게 문제는 뭐냐면 쓰긴 쓰는데 합격이 안 나오는 요런 상황이 일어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이게 이제 여러분 탓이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서류 통과가 아니면 뭐 인적성이 아니면 AI 역검이 아니면 이제 면접이 최종합이 나오기가 되게 난이도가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제 예상보다 훨씬 더 심할 것 같고요.
두 번째는 아까 뭐라 그랬죠? 다 눈치 보고 있다 그랬죠. 지금 어떻게 이 불확실성이 흘러가는지. 근데 이게 해소가 혹시라도 10월, 11월에 되면 그때 갑자기 수시 채용을 여는 요런 곳이 있을 겁니다. 요런 게 꽤 많을 것이라고 전 봐요. 그래서 낀 시즌이 활성화될 겁니다. 공식적으로 시작했던 뭐 8월 말 9월 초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. 8월 말에 시작할 거다. 이거 맞았잖아요. 그쵸? 내일 지금 삼성그룹 시작합니다. 채용 공고 시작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끝나요. 그래서 채용 일정이 앞당겨졌는데 이거와 별개로 불확실성 때문에 움츠러들었던 곳이 뭔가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11월, 12월에 채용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낀 시즌을 눈여겨봐야 된다. 아셨죠? 그래서 난이도는 올라가지만 채용 공고가 수시로 갑자기 뜰 가능성이 있다. 낀 시즌에. 그래서 좀 눈여겨봐야 돼요. 그래서 예전처럼 9월에 서류 시즌, 뭐 10월, 11월 초까지 해서 뭐 인적성이나 AI 엮음 시즌, 뭐 11월에 면접 시즌 12월까지 뭐 이런 흐름이 깨질 겁니다. 올해 요번 하반기는. 요거 제가 예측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불확실성 해소가 안 돼서 이제 미정인 곳이 많고요. 그러면 여러분들 전략 뭐다? 시장이 많이 어려우니까 뜨는 건 놓치지 말고 일단 선합격하고 고민하자. 갈지 말지 그때 가서 고민하자. 예, 너무 시장이 안 좋을 거예요. 그리고 카드는 좀 많이 만들자. 제가 결과론적인 얘기보다는 이런 일반론적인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시점 8월 26일 벌써 2025년 공채가 시작이 된 곳이 있죠. 일단 우리은행 시작했습니다. 국민은행 좀 있으면 시작하고 현대카드 9월 1일자로 오픈합니다. MBC 오픈돼 있죠. PD뿐만 아니라 뭐 여러 직무들이 나왔고 동아미디어그룹 이제 채널A랑 동아일보 PD랑 기자 떴죠. 원시 준비하던 친구들 꽤 갑자기 떴어요. 그리고 TBWA 코리아 저희 광고대행사 중에 A급이죠. 지금 떠 있고요. 서울보증보험 서보보라고 불리는 금공 준비하는 친구들이 보통 같이 쓰는 곳이죠. 수출입은행 떠 있고요. 무역협회 키타 떠 있습니다. 예결원 떠 있고요. 교직원 공제, 공제회 쪽 노리는 친구들, 금공 쓰는 친구들은 보통 같이 쓰게 되죠. 표준협회 떠 있습니다. 그쵸? 그리고 가비아, 여러분들 잘 아는 도메인 운영하는 회사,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. 여러분들 이름을 잘 B2B라서 잘 모를 거예요. 주금공 떠 있죠. 주택금융공사. 그래서 금공이 벌써 지금 쫙 떠 있고, 지금 금감원 뜰 거고, 지금 줄줄이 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기업이든 공기업이든 은행권이든 카드사든 여러분들 주목해야 되는 게 바로 요번 주랑 다음 주라는 거죠. 그래서 정신없이 쓰셔야 돼요. 이미 시작이 돼야 돼요. 그런 상황이고요. 그래서 강대영님 좀 보니까 최근 몇 년간 좋았던 적이 없어서 말씀이 체감이 잘 안 되네요. 안 좋았던 최근보다 더 축소될 것 같다는 뜻일까요? 네, 더 안 좋아질 거예요.
체감이 확 올 겁니다. 그래서 체감이 좀 세게 오는 데는 문과 친구들은 기존에도 안 좋았으니까 뭐 안 좋은가 보다 할 텐데 이공대 친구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. 올 하반기. 나 전자공학과에 인서울대학에 그래도 3점 후반이었는데 뭐 4.0 가까운데 안 되네? 이런 느낌이 올 거예요. 이공계 친구들. 그래서 이공대 친구들이 요번에 굉장히 체감이 난이도가 올라가는 하반기가 될 거다. 그리고 뭐 예측은 하고요. 뭐 문과 친구들은 여전히 어렵고, 그리고 행반표책님, 그래도 이번 상반기보다는 TO가 나올 거예요. 예, 상반기보다는 나올 거예요. 상반기는 그 계엄을 직격탄을 맞았어요. 그래서 12월에 계엄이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은 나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근데 드라마티컬하지는 않을 것 같다. 왜냐면 지금 산업군 중에 괜찮은 쪽이 없어요. 지금 조선이나 방산 조금 괜찮은 것 빼고는 없어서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 오늘 현 시점 8월 26일자 예, 여러분들 지금 분위기 말씀드렸고, 당장 내일부터 지금 삼성그룹 뜨니까 여러분들이 개강이 안 돼가지고 분위기를 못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미 2025년 하반기 신입 채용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예년보다 일주일 정도 앞당겨져 있거든요. 1, 2주 정도 앞당겨서 지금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채용곡을 놓쳐서 못 쓰는 일이 없도록 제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입니다.